안녕하세요. <laughs> 딸에게 들려주는 식당 이야기예요. 언니가 못 봐주겠대요. <laughs> 아주 스튜디오를 차리라고 하네요. 아, 지금 야채가 들어왔어요. 이제 지금 대파 다듬으려고 하고요. 대파 맨날 10단씩 들어오는데요. 대파가 완전 좋아요. 본사에서도 기계로 썰은 거 납품을 해주는데 저희는 그냥 여기서 바로 사서 바로 썰어서 하는 게 싱싱하고 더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. 어제 거는 11,000원 했는데 오늘 거는 얼마나 한번 가격을 한번 봐야 되겠어요. 너무 싸요. 저희 싸서 너무 좋은데 농사 짓는 사람들은 그래도 적당한 가격은 돼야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저는 이제 대파를 썰을 때 어떤 칼로 사용하느냐, 칼이 너무 가벼우면 되게 손목 아프고 팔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서 팔이 되게 아파요. 그래서요, 저는 칼을 약간 묵직한 거를 사용하고 있어요. 대파 썰 때 칼을 소개해 드릴게요. 얘는 치켜고 얘도 좋았었는데 얘는 많이 닳아가지고 이제 칼이 되게 작아졌어요. 그리고 얘는 되게 가벼웠어요, 처음부터. 그래서 얘는 대파를 썰면 되게 힘들었어요. 그래서 얘는 대파를 안 썰고 그냥 다른 걸 썰었어요. 그리고 얘는 며칠 전에 사온 칼인데 얘는 묵직해가지고 대파 썰기는 완전 좋아요. 대파 써는 칼에는 이 칼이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저희 도마는 이거 제가 들 수도 없을 정도로 되게 무거워요. 그래서 얘가 밑에서 단단히 받쳐주는 역할을 해서 일하기는 되게 효율적이에요. 들 수도 없을 정도로 파가 완전 좋아요. 준비물은 목욕탕 의자, 다라, 그리고 칼이에요. 다라에는 파를 다듬으면서 나오는 팥뿌리와 찌꺼기들을 담아줄 거예요. 그러면 바닥도 덜 더러워지고 한 번에 치울 수 있으니까 편하고 좋아요. 파에는 흙이 다 묻혀져 있어서 저는 한 꺼풀씩 다 벗겨줘요. 다듬은 파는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줘요. 파는 깨끗하게 다 씻었고요. 아까 설명했던 칼로 파 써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굵은 거는 이렇게 반으로 갈라주고요.
이제 파 다 썰었고요. 파 10단 써는 시간은 1시간 10분 걸렸습니다.